원장님 뭐 보고 계세요?
아, 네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영상이요, 교정에 관련된 자가 운동 영상인데요. 이 영상이 지금 현재 미국에서 엄청 인기를 끌고 있는 <laughs> 영상입니다. 그래서 저도 굉장히 지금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고, 예전부터 알고 있던 내용인데 어, 다시 이게 또 영상이 굉장히 화제가 돼서 이 영상을 좀 유의 깊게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는 뮤잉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네, 뮤잉 운동은 영국 치과 교정과 의사인 닥터 뮤가 제안한 혀 운동입니다. 그래서 혀를 가지고 입천장 쪽을 이렇게 강하게 미는 그런 운동입니다. 근데 이 운동이 이제 혀하고 혀 밑쪽에 있는 우리 구강저라고 하는 근육들의 근기능 활성을 높임으로써 턱이 안 좋은 위치도 개선을 하고 턱뼈의 형태도 좀 개선을 하고 턱선의 형태도 좀 바꿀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런 운동입니다. 사실 자료를 많이 봤는데요. 이 뮤잉 운동이 화제가 됐던 건 한 삼, 사 년 전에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전해지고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운동을 따라하면서 실제로 효과를 봤다고 하는 자료들이나 영상 많이 올라와 있고요. 제가 봤을 때 이 운동을 잘 하시면 일정 부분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사실 이 운동은 아직까지 학회에서 공식적인 치료 프로토콜로 공인이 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. 아직 좀 연구가 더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. 지금까지 현재 나와 있는 논문들이나 자료들은 어떻게 보면 닥터 뮤의 주장에 더 가까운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뭐 백 퍼센트 우리가 완전히 어떤 근거에 기반한 주류 치료 방법으로 우리가 인정하기는 좀 아직은 좀 빠르다고 보고요. 그거는 이제 시간이 점차 지남에 따라서 수많은 후행 연구가 해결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뮤잉 운동을 이제 시행했던 많은 사람들이 어, 이거 나 효과 봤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효과 봤다는 주장들이 뭐 다 거짓이다, 사기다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이분들이 그걸 주장한다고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보는 것도 아니니까요. 그래서 일정 부분은 효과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지점도 사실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혀를 넓게 펴서 입천장을 강하게 미는 겁니다. 입천장이라고 하면 경구개 부분, 딱딱한 hard palate를 이제 미는 건데요. 이때 중요한 거는 혀가 치아에 닿지 않도록 어금니들을 이렇게 물는 게 아니라 살짝 어금니들을 띄우는 겁니다. 혀는 치아에 닿지 않고 입천장을 밀면서 그때 입을 다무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숨은 코로 숨을 쉬는 겁니다. 이 운동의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턱 밑에 있는 근육들, 이걸 이제 하악 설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활성화가 됩니다. 여기가 이제 힘을 받으면서 팽팽해지는 거죠. 그러면서 구강저라고 얘기하는 근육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서 턱이 처짐이라든가 이중턱 같은 것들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턱을 좀 앞으로 내미는 효과가 있어서 소아 무턱 환자를 치료하는 기전하고 일정 부분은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린 소아 성인 무턱 환자들에 있어서는 무턱이 좀 개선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다만 이 운동의 특징은 이 운동을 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건데요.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뭐 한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은 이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해보면 쉽지는 않거든요.
오 분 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.
아, 삼 분 하기도 힘들어요. <laughs> 비슷한 운동을 제가 생각해 보니까 플랭크라는 운동이 있습니다. 복부 운동 하는 거 있죠. 이렇게 딱 하고 지지하고 하는 플랭크 운동을 하면 배 쪽 옆구리부터 해서 복근에 힘을 딱 주고 버티는 건데, 그거랑 이제 비슷한 운동이 뮤잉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뮤잉 운동을 통해서 혀로 입천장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있게 되면 이 아래쪽에 있는 턱 근육들이 마치 플랭크 할 때 복근이 활성화되듯이 여기가 딱딱하게 딱 버텨줌으로써 이 밑에 처짐이나 이런 것들이 개선되는 거고, 실제로 이중턱이나 터져 있던 분들이 턱선이 좀 날렵하게 변했다라는 사진 같은 보고들이 뭐 인터넷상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뮤잉 운동을 할 때 이게 좋기만 한 거는 아니고요. 이 운동을 잘못했을 때 나타나는 원치 않는 부작용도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운동을 하면서 혀의 위치를 잘못돼서 치아 쪽에 대고 힘을 강하게 밀게 되면 치아의 배열이나 위치가 틀어질 수 있다라는 문제가 한 가지가 있고요. 또 이 운동을 할 때 이를 물면서 힘을 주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지 않아야 될 교근이라고 얘기하는 저작근이 발달이 되면서 사각턱 같은 모습 같은 게 생기거나, 혹은 턱 근육이 통증을 느끼거나 측두근이라고 하는 관자놀이 부위에 있는 근육이 불편을 느껴서 머리가 아픈 이런 부작용 같은 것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뮤잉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게 되면 얼굴이 조금 짧아지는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뭐 보고들도 있는데요. 만약에 이런 게 있다라고 했을 때는 서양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장두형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합니다. 얼굴이 좀 긴 편인 거죠. 여기가 좁고 위아래로 좀 긴 편에 해당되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 한국 사람들은 단두형 얼굴에 가까운 분들이 많아요. 얼굴 길이가 짧고 옆으로 넓은 분들이 많은데, 이런 경우에 뮤잉 운동을 해서 아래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운동을 하게 되면 얼굴이 조금 더 짧아지는 부분에 부작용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의혹도 사실은 있는 형편입니다. <laughs> 저는 이 운동을 보면서 제대로 한다 그러면 뭐 크게 나쁠 건 없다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, 사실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인가 <laughs> 이게? 왜냐면 삼 분 하기도 어려운데 과연 뭐 열 시간 넘어서 이 운동을 할 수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 같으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, 근데 저는 저지만 인터넷상에 혹은 수많은 해외에 있는 분들이 이 운동을 통해서 효과를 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내가 턱이 처졌거나 혹은 어려서 무턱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운동을 통해서 본인의 상황을 좀 개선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엄청난 집중과 인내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
근데 이제 사실은 이게 이걸 하는 게 자기가 스스로 하는 게 어려우니까, 그러니까 공부도 열네 시간 하루 종일 공부하려고 그러면 <laughs> 얼마나 힘들어요. 근데 스스로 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대단한 의지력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건 쉽지는 않다고 보고 있고, 차라리 그럴 바에는 치과 오셔가지고 교정 치료를 받는 게 더 현실적인 방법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건 뭐 제가 교정과 의사라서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. 네, 오늘 다시 해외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뮤잉 운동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봐 드렸습니다. 이 뮤잉 운동은 좋은 운동이긴 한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, 하루에 열 시간, 열네 시간 정도 해야지 효과가 난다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과연 이걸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, 혹시라도 또 관심이 있고 도전해 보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고요. 네, 이 영상이 혹시 그 이중턱이나 턱 처짐 때문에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